짠! 유찬이 오늘 계란 흰자 테스트하는 날이거든요. 보통 계란찜으로 많이들 하신다고 해서 당근 애호박 계란찜, 오이, 소고기, 후식으로 요거트까지 준비했어요. 유찬! 계란 흰자 테스트 준비됐나? 충성! 네! 아무 문제 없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먹어볼까? 아, 계란찜. 다른 거 알러지 없는 아기들도 계란 흰자는 알러지가 되게 잘 일어난대요. 그래서 이거 먹고 나면은 한 두 시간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제발 알러지가 없기를 좀 바라봅니다. <laughs> 지금 자연드림에 요거 사러 왔어요. 대구 순살. 내일부터 유찬이 흰살 생선 주려고요. 후식 재료 어디서 구하나 했더니 다 여기 있었고 베이비 비타민이 따로 있어요. 다음 촉감놀이 재료는 너로 정했다. 쌀가루 매번 살 때마다 배송비 너무 아까웠는데 여기에 딱 있더라고요. 유찬 이제 한 손으로 밥 먹어? <laughs> 아이고, 저 병 잡기가 그렇게 귀찮았어요. 헤이. Daddy, wake up. 아빠 일어나.
응. 응.
유찬이 잘한다. 맞아, 그렇게 아빠 깨우면 돼. 맛이 좀 맛있어. <laughs> 유찬이 주려고 자는 동안 간식 만들었어요. 유찬이가 매일 똑같은 장난감만 가지고 놀아서 저 나무 블럭을 꺼내줬어요. 오늘 하루 종일 저 나무 블럭만 가지고 놀고 있어요.
됐다. 그만하자.
아들 잘 자. 사랑해.
어, 장난 아니야. 너무 예쁜데? 우와, 예쁘다. 유찬아, 외식의 맛이 어때? 뚜? 핫뚜, 떡봉 핫뚜? 핫뚜? 귀여워. 응? 이렇게? 응? 우와, 유찬이 어딨지? 꽃밖에 안 보이는데 우리 유찬이가 어딨지?
그게 벚꽃이야.
유, 유찬이 안 보이는데? 어?
꽃 먹었어. 꽃잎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유찬이가 요즘 새벽만 되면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구석을 찾아가요. 그래서 틈틈이 와서 확인하고 뒤집어주고 가야 돼요. 천장 보고 똑바로 눕혀놓고 저는 다시 자러 갈게요.
오늘은 유찬이 칠 개월 특징을 좀 담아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특징은 요즘 저런 자세를 해요. 제가 이렇게 하면은 안아줘 안아줘 포즈를 하더라고요. 저를 보면 그래요. 특히나. 그러니까 자기가 누구한테 안기고 싶을 때 그 표현을 매우 분명하게 하고 안아줘 자세를 합니다. 안아줘? 알 거야? 아유, 엄마한테 왔어요. 아이고, 사랑해요. 토마토, 토마토. 우와, 잘한다. 우와, 잘한다, 유찬이. 토마토 요것도 깨워줘. 아이고, 잘한다. 옷을 입고 향기 풍기는 이유찬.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나는 누구?
칠 개월 발달 두 번째 배밀이를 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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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이제 이렇게 앞으로 돌진해가지고 요거 놀이매트 밖으로 막 벗어나요. 신발장으로 막 가다가 발견된 적이 두 번이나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안전문을 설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찬이가 어제부터 이렇게 누워있다가 스스로 앉아요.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드드드 어. 드드드드드
어, 이, 이 블렌더기 좀 낡았네. 좀 돌아가시지요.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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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드드드드, 어, 드드드, 음, 텅, 어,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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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
<laughs> 유찬 좋아하고 있어. 총이야. 안녕? 유찬이 일어났어? 유찬이가 어제 새벽에 깼는데 안 울고 혼자 노는 거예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알아서 자겠지 싶어서 그냥 잤거든요. 오늘 아침에 몇 시쯤에 잤나 베이비캠 돌려봤더니 기저귀 하면서 기저귀를 하나하나 빼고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사태가 이렇습니다. 기저귀 범벅이에요. 유찬이 어제 새벽에 기저귀 뽑고 놀았어? 나는 몰라요. <laughs>
맘마 들어가요. 냠냠냠 냠냠 냠냠. 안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지금 한 삼십 밀리리터 정도 남았습니다. 길어져라 길어져라 내 다리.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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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빵댕이 빵댕이 빵댕이. 어, 누구 소리지?
유찬이 진짜 귀여워요. 에? 유찬이 손에 있는 거 뭐예요? 브로콜리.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아이? 또 어디 갔어? <laughs> 볶음만 먹었어. 칠 개월 발달 중에 하나, 투레질이 엄청 늘었어요. 자기가 좀 불만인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얼굴을 닦이거나 기저귀를 갈는데 못 뒤집게 할 때, 그때 투레질을 <laughs> 엄청 합니다. 유찬이가 투레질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서 카메라를 켰는데 카메라 켜서 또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새소리 내는 것도 엄청 많아졌어요. 엄마는 머리꽁보다 낫다 생각해. <laughs> 어, 예쁘다. 아, 예쁘다. 유찬이 예쁘다. 유찬 예뻐요? 투레질.
아니, 유찬이 방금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유찬이가 한 번씩 엄청 막 서글프게 엄청 서럽게 울면서 깰 때가 있어요. 지금 방금도 그렇게 막 엉엉엉엉 울어가지고 안아서 좀 달래주고 있습니다. 거의 반지 자기 거라고 인형 꼭 안고 자는 게 너무 귀여워요. 짠! 오늘 아침에 유찬이 통장 만들고 왔어요. 에? 유찬이 이제 통장 생겼네? 유찬이 여기 우리 돈 차곡차곡 잘 모아보자.
많이 해보고. 아이고, 아빠가 좀 과격하게 기르네. <laughs> 아유, 덤블링을 해버렸어.
어, 저 뒤집을 줄 몰랐네.
우리 어, 유저 여기 올라가지고 아직까지
오늘 유찬이 어린이집 상담 다녀왔어요. 두 번째 어린이집에 다녀왔는데 여기가 제가 사는 지역에 있는 유일한 영아전담 어린이집이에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 일 순위이기도 했는데 일단은 선생님들이 세 분 계셨는데 너무 좋았고 요즘 출산율이 많이 떨어지고 코로나로 가정보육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원아수가 엄청 적더라고요. 근데 그 어린이집은 훨씬 넓었어요. 그래서 더 넓은 공간에 더 적은 수의 원아가 좀 더 집중적으로 케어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일단은 유찬이가 거기서 원장님이랑 너무 잘 지내는 거예요. 유찬이가 그 어린이집 선생님들을 되게 좋아해줘가지고 지금 더 마음에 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대기를 세 군데 걸었기 때문에 한 군데 더 남았어요. 상담을 받으러 가기는 할 건데 큰 이변이 없는 한 오늘 상담받은 곳을 보낼 것 같아요. 자라, 저요, 저요 했어. 저요, 제가 갈게요.
다 내 거야. 우리 유찬이 엄마 거야.
유찬이가 칠 개월이 되니까 이렇게 자기 손을 관찰하는 모습을 종종 보이고 있어요. 두 손을 가슴 앞에서 모으고 자기 손을 관찰하고 이것도 다 발달 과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침 보고 시작! 증상!
충장. 자, 금요일 아침 보고 올리겠습니다. 저는 공칠 시 공팔 분에 기상을 했고요. 아빠가 공칠 시 공십 분에 바로 분유를 입에 먹였고요. 그리고 아빠랑 야, 부앙, 부웅, 하고 눈을 뜨고요. 잠이 엄청 쏟아져가지고 막 눈을 비볐어요. 아, 떡빵 두 개 먹은 건 비밀인데 말해버렸네. <laughs> 이상 아침 보고 끝! 정정!
어제 유찬이가 잠든 지 한 시간 만에 일어나서 한 삼십 분은 오열을 하고 잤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진짜 갑자기 깨가지고 진짜 세상을 떠나갈 듯이 우는데, 이제 옛날에는 유찬이가 엥 하고 금방 그치는 편이었다면 최근 들어서는 막 단전에서부터 모든 기를 다 끌어올려가지고 막 목을 긁어내면서 운단 말이에요. 유찬이도 되게 힘들어 보여서 그렇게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겨우 달래서 재웠는데 또 새벽 한 시에 일어나서 또 그렇게 한 이삼십 분을 우는 거예요. 결국 유찬이를 달래다가 제가 옆에서 잠이 들었어요. 오늘 유찬이 식단입니다. 제가 항상 이 오른쪽 칸에 이런 핑거푸드를 넣어주니까 유찬이가 이제 식판을 보면은 오른쪽 칸에 알아서 손이 가더라고요. 한 입에 다 넣을 거야, 그거? 딱딱할 텐데. 애꺼 잘 먹었습니다.
정말 이러라고 데리러 온 건 아닌데. 아이고.
유찬이 팔 개월 장난감으로 요거 샀어요. 이거 붙였다 떼었다라고 여기 있는 요 스티커들이 찍찍이거든요. 유찬이가 문화센터에서 토마토 따기를 한 후부터 저 찍찍이 책을 보여줬더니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찍찍이로 된 장난감 뭐 없을까 찾아보니까 여기 있길래 이렇게 샀어요. 할 거, 동물, 농장, 채소. 유찬이가 하나 골라. 농장 동물? 아니야? 음. 과일로 가는 중이었어? 과일 먼저 뜯을까 그러면? 예! 우와! 잘한다! 우와! 유찬이 잘한다! 같이 떼봐. 옳지, 옳지 잘한다!
어, 안녕하세요. 어, 이제 일어나 있었어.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와요. 밖에 천둥번개 치고 그래가지고 낮잠을 지금 두 시간 이십 분이나 자고 일어났어요. 그 사이에 집이 좀 달라졌죠. 아침부터 남편이랑 요거 안전문 설치한다고 엄청 힘들었어요. 베이비룸을 사려고 했었는데 일자로만 막으면 되는데 베이비룸은 밀린다는 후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유찬이 그 안전문 같은 걸 한참 찾아보고 있을 때 루보 안전문 광고를 보게 되었어요. 훨씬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기 전에 후기를 찾아보는데 막 쌍둥이들이 흔들어도 괜찮다, 튼튼하다 이런 후기가 좀 많더라고요. 엄청 많은 구매 건수에 비해서 별점 낮은 후기가 되게 적은 편이었고 후기가 그렇게 많은데 사 점 구 점인 데는 이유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루보 안전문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삼백사십오 센티미터예요. 제법 길게 설치를 한 편이거든요. 최대한 튼튼하게 하고 싶고 벽지 손상을 좀 줄이고 싶어가지고 논슬립 패드를 사가지고 설치를 했어요. 요 L자 지지대가 지금은 사은품으로 길이에 맞춰서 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L자 지지대까지 했더니 진짜로 튼튼하더라고요. 제 힘으로 이 정도밖에 안 흔들리는 거 봤을 때 저는 꽤나 만족을 합니다. 단점이 없지는 않아요. 요 문을 열기가 힘들다는 후기가 꽤 많아요. 얘가 요렇게 요렇게 열고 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열리지가 않아요. 요렇게 잡고 이렇게 살짝 올려줘야지 문이 열리더라고요. 이 부분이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이거는 좀 제가 적응을 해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절반 정도만 열었을 때는 이렇게 서서히 닫히고요. 아예 이거를 구십 도 넘어까지 열면은 구십 도에서 멈춰서 서 있습니다. 근데 이 루보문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서서히 닫힐 때 소리가 엄청 커서 저도 처음에 깜짝 놀랐고 유찬이도 엄청 놀라더라고요. 베이비룸을 설치하면은 집이 더 답답하고 좁아 보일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싫었는데 일단 요 루보 안전문은 살이 얇아가지고 생각보다 막 엄청 답답하다는 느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만족을 합니다. 이제 더 튼튼한지 그런 여부는 유찬이가 점점 자라봐야지 알 것 같아요. 유찬이가 자기 영역이 제한을 당하는 건 줄 아는지 설치하는 여기 가해까지 와가지고서는 계속 울더라고요. 그래서 유찬아, 너를 가두는 게 아니고 너는 지금부터 보호받는 거야 라고 계속 말을 해줬어요.
<laughs> 던질까지. 유찬이 우리 방금 뭐 먹었어요? 찾아볼까? 우리 방금 요거 먹었어. 브로콜리. 또 뭐 먹었어? 고구마.
북극곰이? 뿅! <laughs> 북극곰이? 하나, 둘, 뿅! 오, 유찬이 잘하는데? 어, 사라졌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잘 생각이 없는 이유찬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엉덩이 드는 모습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분, 제가 앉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 이건 실수입니다. 저는 이렇게나 잘 앉는다고요. 훗. 저는 지금 잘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 이 세상은 너무 재밌는 게 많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놀다 자서 내일 피곤해하지 마시고 일찍 일찍 주무세요. 그럼 안녕. 안녕. Say goodbye. Good night. See you tomorrow.